네, 안녕하십니까. 살발한 아침, 예, 아주 강추위 칼바람, 예. 수요일 아침 밝았습니다. 좋습니다. 얼음, 물도, 예, 여기가 얼었습니다. 그나마 이게 살짝 녹은 건데, 와, 얼음물 아주 살얼음까지 아주 시원합니다. 예, 오늘도 아침 맛있게 먹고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 저는 좀 전에 요 목토지 요거까지 하고 있었는데 밥 먹으려고 잠깐 뺐고, 예, 오늘 어떻게 하고 있냐면 속에 내의 하나 입고, 그다음 티 하나 입고, 후리스 입고, 패딩까지, 예. 그리고 발에는, 예, 그 발 깔창 모양 그 발팩 들어있고 아주 따뜻합니다. 그 다음에 비닐봉지에다가 아침에 나올 때, 예, 바세린, 그 포포크림이라고 있는데 바세린 같은 거 그걸 듬뿍 바른 다음에 요거 끼고, 예, 두꺼운 장갑까지 끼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 물류센터에서 물건 내려놓고서는 이제 사무실 가서 손 좀 녹이려고, 예, 다 벗고 비닐 장갑까지 딱 벗었는데, 예, 저도 몰랐는데 손이 아주 꽁꽁 얼어 있었습니다. 예. 그래도 거기서 충분히, 예, 손 녹이고 왔기 때문에 조금 괜찮아졌습니다. 날은 춥지만, 예, 그나마 비교적 길은, 예, 덜 미끄러워서 눈이 많이 안 쌓여갖고, 예, 그것에 감사하고 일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면서, 예, 날씨는 아무리 추워도, 예, 눈만 안 오면 괜찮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김치 엊그제 먹었던 건데, 살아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동을 틀어놨습니다. 지금 히터를 틀어놨는데 바람이, 예, 그렇게 많이 따뜻하진 않는데 그래도 틀어놓고, 예, 먹도록 일단 먹겠습니다. 예. 일단 틀어놓고 가겠고, 약간 시동 때문에 시끄러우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면서 더욱 따뜻하게 느껴지는, 와, 귀여운 용가리. 와, 냄새가 살아 숨쉽니다 그냥. 예. 그다음에 찰밥. 오늘 또 날이, 예, 유독 춥기 때문에 아내의 도시락이 더욱 따뜻하게 느껴지는 그런 아침입니다. 와, 된장국. 어제 또, 예, 저 잘 때 맛이 끓인 것 같은데, 아, 잘 때가 아니구나. 예, 낮에 끓인 거구나. 아, 와, 와, 정말 진짜 끝내줍니다. 국물이, 와, 이거 진짜 혼자 먹으면은 뭔가 세상에 알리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 하, 수준급인데.
와, 와, 우렁된장국. 와, 제가 배가 고팠던 건지 아내가 어제 유독 맛있게 끓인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국물 살짝 담갔다가 와, 너무 맛있는데? 감탄해. 예. 김치까지 올리면은, 예, 게임 오버입니다. 와, 오늘은 된장국으로 게임 끝입니다. 예. 된장국에 김치 하나 꽂히면은 끝입니다. 와, 팽이버섯까지. 와, 다 먹고 아내한테, 예, 감사 인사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 가볍게 카톡 하나, 예, 남겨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아, 용가리가 있었지? 아, 용가리가 있었습니다. 용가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용가리가 귀엽게 생겼습니다. <laughs> 두 마리가 딸려 나오는데, 어저께 댓글로 학창시절 도시락 까먹던 그런 추억이 떠오른다고 댓글 주셨었는데, 저도 오늘 뭔가 먹는데 날도 춥고 그러니까 저도 잠깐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던 적이 있었었는데 어머니께서 싸주셔가지고 하면은 겨울에 이제 그냥 난로 틀어놨지 않습니까? 예. 거기 앞에 주변에 딱 모여갖고서는 책상 붙여갖고 친구들끼리 도시락통 꺼내갖고 다 도시락 각자 다 까가지고 예, 반찬 서로 이제 공유하면서 같이 먹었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와, 그렇지. 반찬 거 겉절이. 어우, 오늘 조화가 예, 아주 상당히 조화롭습니다. 음식들 메뉴가 부드러운 된장국과 예, 강력하지만 뭔가 부드럽고 귀여운 용가리의 머스타드, 예. 거기에 너무 부드러우면 또 재미없으니까 예, 아주 상큼한 김치까지. 지금 그나마 땅은 예, 도로는 많이 얼지 않아갖고 저 어제 걱정한 거는 눈이 좀 무섭게 내려갖고 오후에 내일 오전에 안 녹으면 진짜 고생하니까 그랬는데 다행히 예, 날은 상당히 춥지만 도로는 괜찮습니다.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있는 곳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인천 기준으로 오늘 새벽 한 3시 반쯤? 예. 그때 제가 승용차 시동을 딱 걸었는데 영하 8도가 서 있습니다. 영하 8도. 근데 체감은 영하 10도 이상이었습니다. 예. 바람이 계속 불어가지고, 바람이 매섭게 강하게 불어가지고 좀 많이 추웠고, 물류센터 갔는데 거기 물류센터도 시화 공단 쪽에 있는데 그 오이도라고 있습니다. 오이도. 예. 오이도 그 펫타운 있고, 어쨌든 그 오이도 쪽이라 거기도 바닷가라, 예. 바람이 아주 매섭게 불었습니다. 어쨌든, 예. 날 추운데 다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예. 심장이 따뜻해야 된다고 합니다. 다른 데는 몰라도, 예. 심장이 따뜻해야 되니까, 예. 상의 같은 경우는, 예. 내의, 예. 내복 같은 거 챙겨서 입으시고, 예. 따뜻하게 하시고, 목, 예. 뭐 워머나 뭐, 예. 목폴라 같은 거 목 따뜻하게 하시고, 특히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예. 제가 아까 했던, 예. 요런 것만 목에다 해줘도, 예. 느낌이 다릅니다. 그냥 패딩 하나 생으로 그냥 패딩 하나만 입고 이 칼바람을 버티려면은, 예, 진짜 쉽지 않고 두둑하게, 예, 잘 챙겨 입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손발 많이 시려우신 분들, 제가 감히 추천 하나 드리건데, 예, 발팩이라고 신발 깔창 모양으로 발팩 있습니다. 저 아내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주문해 준 건데, 그놈 참 요긴합니다. 지금도 지금, 예, 약간 따뜻한데.
발백 같은 거 하시고. 김치 다 먹었나? 잠깐 여기다 놔뒀다가 조금 있다. 아, 국물까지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야, 귀여운 용가리. 예, 애기 용가리인 것 같습니다. 뭔가 귀엽게 생겼습니다. 아, 요즘에 최근에 짱구 과자를 몇 봉 사갖고 집에 갖고 왔는데, 아내가 알고 봤더니 그러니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거 이런 거 좋아하고, 짱구 그 안에 그 띠부띠부실 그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오리지널 짱구, 삼양에서 나오는, 예, 짱구 이 과자가 오리지널인데 여기 써있습니다. 최초의 짱구라고. 여기 보면은 여기 띠부띠부실, 예, 여기 들어있는데, 이런 거 모으는 거, 예. 짱구 좋아하시거나 하면은 그냥 띠부띠부실 스티커도 모으고, 예, 무엇보다도 과자가 맛있습니다. 예. 용가리 응? 용가리 귀엽다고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게 생각나가지고 어제도 엊그제 이제 저녁에 운전하면서 요즘 좀 졸릴 때가 있는데 뭐 좀 먹을 것 좀 갖고 갈까 하는데, 예, 아내가 짱구를 가져가라고, 갖고 와서 과자는 다 먹고, 예, 스티커만 갖고 오라고 <laughs> 그래갖고 어제 운전하면서 요긴하게 잘 먹다가 스티커 갖다 주고, 예, 조금 남은 거 오늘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시동을 잠깐 꺼놔야겠다 이제.
나갈 거기 때문에 잠깐 꺼놨다가, 어우 조용하네. 자, 밥 한 숟갈에 용가리 한 마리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먹고 얼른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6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잠깐 뭐부터 넣어야 되지? 국부터 넣고, 그냥 오늘 날이 상당히 춥기 때문에 아무쪼록 다들, 예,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예, 운전하시는 분들, 예, 각별히, 예, 차 관리하셔가지고 애먹으시는 일 없으시도록. <clears throat> 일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경유차고 휘발유차고 그냥 겨울에, 예, 기름 연료통에다가 절반 이상 기름을, 예, 꼭 채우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보면은 뭐 영하 뭐 그러니까 영상 0도 영하로 내려가기 전까지는 그래도 기름이 조금 뭐 한 3분의 1 그냥 많이 연료통에 기름이 많이 없어도 다음날 시동이 잘 걸리는데, 영하 5도 이상 오늘처럼 막 영하 10도 가까이 되면은, 예, 근데 연료통에 기름이 얼마 안 남아있다 그러면은 진짜 시동 안 걸립니다. 걸려도 제가 예전에 시동 걸렸는데 터널 같은 데 올라가다가 갑자기 시동이 꺼져가지고, 예, 그때 아버지 부르고 말도 아니었습니다. 결국에는 아버지랑 아주 그냥, 예? 예, 그냥 생으로, 예, 거의 사투를 벌이다가 끝끝내 성공해가지고 근처 주유소 가서 얼른 기름 넣었는데, 또 새벽에, 그때 한창 일찍 일어나고 다닐 때 새벽 3시에 결혼하기 전인데, 어쨌든 기름 만땅 채우고 다니시고 안전운전, 블랙아이스 안 보이는 얼음이 있으니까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